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second of May twenty twenty-five, um, Fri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삼성중공업 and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오늘 이 점 일육 퍼센트 좀 떨어지고 있네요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 퍼센트 반등하고 있는데 어, 좀 삼성전자 아쉽습니다. 음, 일단 무난한 일 분기 실적을 났는데 지금 이제 나오는 것들이 어, 단순히 좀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반등은 힘들다. 뭔가 좀 강한 이노베이션이 있어야 될 것 같다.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. 일단은 어, 관세 불확실성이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삼성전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대표주다 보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 영향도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음, 아무래도 좀 그 관세 전쟁 때문에 이제 전체가 좀 불안하다 보니까 일단 한국 주식을 매도할 때 삼성전자 주식을 제일 많이 매도하겠죠. 그런 영향도 좀 있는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메모리 업황이 점차 좋아지고는 있는데 에, 이제 관세 전쟁이 오래되면 다시 좀 음, 디플레가 오면서 어, 다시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메모리 업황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고요. 음, 어찌됐든 에이치비엠이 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삼 분기 정도는 에이치비엠 qual test 통과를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한미반도체 티씨 본더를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한미반도체하고 껄끄러운 관계가 또 좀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그러면 이제 추가적인 수입이 들어온 다음 파운더리 쪽에 더 투자를 할 수 있겠고요. 어찌됐든 현재는 이 분기 디램이 좀 투자량이 늘어나면서 디에스 부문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삼성중공업 만 사천육백십 원 오늘은 영 점 이칠 퍼센트 오르고 있으면서 조선업은 워낙 업황이 좋고 삼성중공업은 그 중에서도 많이 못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어찌됐든 약간은 지지부진한 모습인데 일단은 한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만 오천오백 원을 뚫으면 한창 한 단계 레벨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육만 칠천팔백 원 음, 삼 점 구구 퍼센트 오늘은 좀 오르고 있네요. 최근에 많이 올라서 좀 조정을 받고 있고요. 음, 사조 천억 원 지에스케이하고 계약을 했잖아요. 지금 음, 그랩바디 비비비 이게 이제 그 뇌가 어, 굉장히 그 외부에서 어, 뭐 어떤 나쁜 바이러스든 아니면 약물이든 뭐든지 좀 막거든요. 그거를 이제 음, 좀 잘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에, 어찌됐든 다른 글로벌 제약사하고 또 기술 수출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음, 반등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음, 영어 표현으로 넘어가서요. We finally got a new computer room 해서 어, 새로운 컴퓨터룸을 마련했다 할 때 이 여기에 연관해서 한번 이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. 아이비엠을 회생시켰던 루 거스너가 자기 자서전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쓰더라고요. 자기가 이제 그 미국의 이제 공립학교하고 사립학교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데 공립학교를 지원하기 위해서 컴퓨터룸을 만들어주는데 컴퓨터룸을 만들어주고 관리를 안 해주면 몇 년 지나면 뭐 고장난 컴퓨터도 많고 제대로 작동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예산을 확보한 다음에 예를 들면 어, 이백 개 공립학교의 컴퓨터룸을 만들 수 있게 한다고 하더라도 백 개만 만들어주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 반은 앞으로 몇십 년 동안 유지 보수, 뭐 예를 들면 뭐 몇 개월 한 번씩 돌아다니면서 고장난 컴퓨터도 고쳐주고 이렇게 하면서 음, 뭐 몇십 년 동안 계속 관리를 해주면서 그 비싼 돈 주고 만들어진 컴퓨터룸이 제대로 작동될 수 있도록. 그러니까 루 거스너가 이런 얘기를 해요. 물론 도와주는 게 컴퓨터룸을 만들어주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고마운 일이죠. 음, 그, 그 학교 입장에서는. 그렇지만 제공하는 입장에서는 좋은 일을 할 바에는 이왕이면 그 좋은 일이 계속 지속이 되면서 선순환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까지 해줘야 결국은 기업이 음, 하는 사명을 다하는 거 아니겠냐. 그러니까 어, 남을 도와주는 일이라도 어, 그냥 겉으로 흉내만 내면 되는 게 아니고 진짜 도움받는 사람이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 주는 것이 진짜 도와주는 거다. 이런 얘기가 그 당시에 읽으면서 상당히 좀 감명 깊었던 스토리로 나와 있습니다. 다시 한번요. We finally got a new computer room. 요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